오 분 뚝딱 철학의 김필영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목전에 앞둔 천구백구십구 년 타임지에 이십 세기에 영향력을 미쳤던 백인을 선정을 했는데요. 정치인으로는 처칠, 간디, 고르바초프, 히틀러, 호치민 등이 있고요. 연예인으로는 루이 암스트롱, 비틀즈, 찰리 채플린, 밥 딜런, 브루스리 등이 있어요. 사상가로는 아인슈타인, 프로이트, 괴델, 튜링, 비트겐슈타인 등이 있어요. 철학자로서 유일하게 이름을 올린 사람이 바로 비트겐슈타인이에요. 오늘의 이야기는 비트겐슈타인인데요. 이견이 없을 수 없지만 이십 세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철학자 중에 한 사람으로 비트겐슈타인을 꼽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할 거예요. 비트겐슈타인의 생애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철학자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자신의 사상을 일관되게 밀고 나가죠. 그런데 비트겐슈타인의 경우에는 중간에 한번 자신의 생각이 바뀌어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은 전기 철학과 후기 철학으로 구분하는데요. 전기 철학에 관한 책이 논리철학 논고이고요. 후기 철학에 관한 책이 철학적 탐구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비트겐슈타인의 전기 철학, 논리철학 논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전기 후기를 막론하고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을 관통하는 핵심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든 철학적 문제는 언어가 왜곡돼서 만들어진 가짜 문제라는 거예요. 특히 형이상학은 거창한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말장난일 뿐이라는 거예요. 위키에서 헤겔을 검색하면 이런 문장이 나와요. 법은 객관적 정신의 즉자적 현실화인 저차원의 단계의 것으로서 참다운 자유를 목표로 하여 도덕의 단계, 다시 도의태의 단계로 변증법적인 발전을 하여간다. 이게 무슨 말이죠? 철학책을 펴면 온통 이런 말이죠. 그런데 이런 말 이해할 수 있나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렇다고 자괴감 갖지 마세요. 비트겐슈타인에 따르면 우리가 이런 말을 이해할 수 없는 이유는 이런 것들이 다 헛소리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비트겐슈타인은 이런 비유를 드는데요. 오스트리아에서는 파리를 잡을 때 이렇게 생긴 유리병에 꿀을 넣어요. 그러면 파리가 이 안에 들어가서 못 나와요.
비트겐슈타인은 철학자들이 바로 이런 파리 신세라는 거예요. 철학자들이 자기들만의 언어의 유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신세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파리를 탈출시켜야겠죠. 파리를 탈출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꿀의 달콤한 냄새부터 없애야겠죠. 그러려면 먼저 언어의 미사여구를 빼고 언어의 의미를 명료하게 하고 언어를 논리적으로 체계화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언어를 통해서 세계의 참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본 거예요. 비트겐슈타인의 전기 철학의 핵심 이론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그림 이론이고 다른 하나는 진리함수 이론이에요. 먼저 그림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그 전에 먼저 짧은 영상을 하나 보시죠.
승용차의 보복운전을 피하려고 일 점 이 톤 화물차가 급정거했고 이 여파로 사 점 오 톤과 이십사 톤 화물차가 잇따라 멈춰서면서 결국 유씨의 사고로 이어진 겁니다.
우리가 본 것은 진짜 교통사고 현장이 아니에요. 교통사고 현장을 시뮬레이션한 영상을 본 건데요. 그래도 우리는 이것을 보고 교통사고가 어떤 식으로 발생했는지 알 수 있어요. 시뮬레이션 영상이 실제 사고를 그림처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엔 자막을 보시죠. 고속도로에서 삼 차로를 달리던 승용차 한 대가 갑자기 이 차로로 들어가더니 일 톤 트럭 앞에 급정거를 했다. 이 여파로 뒤따르던 사 점 오 톤 트럭과 이십오 톤 트럭이 잇따라 멈춰섰다. 그 뒤를 따라오던 일 톤 트럭은 급정거를 하지 못해서 앞에 이십오 톤 트럭에 충돌을 했다. 이번엔 자막만 봤는데요. 그래도 우리는 교통사고 현장을 머릿속에 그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언어가 교통사고 현장을 생생하게 그려주기 때문인데요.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언어의 구조와 세계의 구조가 동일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계의 구조와 언어의 구조가 어떻게 동일한지 한번 설명을 해보죠. 먼저 세계에는 이런 대상들이 있어요. 이런 대상에 대응하는 언어가 바로 이름이에요. 이것을 액자, 사각형, 벽, 파란색이라고 불러요. 이런 대상들의 관계가 사태예요. 사태는 이런 거를 말해요. 이러한 사태에 대응하는 것이 요소명제예요. 예컨대 액자는 사각형이다, 벽은 파랗다와 같은 명제가 요소명제예요. 사태를 연결하면 사실들이 돼요. 이런 걸 말해요. 이러한 사실에 대응하는 것이 복합명제인데요. 예컨대 사각형 액자가 파란색 벽에 걸려있다와 같은 명제가 바로 복합명제예요. 그리고 사실들의 총합이 바로 세계예요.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름을 연결하면 요소명제가 되고 요소명제를 연결하면 복합명제가 돼요. 그리고 복합명제 총합이 바로 언어예요. 이렇게 보면 세계의 구조와 언어의 구조가 같아요.
대상에 대응하는 것이 이름이고 사태에 대응하는 것이 요소명제예요. 그리고 사실에 대응하는 것은 복합명제죠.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은 언어를 통해서 세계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림처럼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해서 그림이론이라고 해요. 한 가지 부연할게요. 사태와 사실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두 가지 해석이 있어요. 저는 사태는 단순 명제이고 사실은 복합 명제인 것처럼 설명을 했는데요. 어떤 사람은 사태는 가능적인 것을 말하고 사실은 실제적인 것을 말한다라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논리철학 논고에 이런 말이 나와요. 세계는 사실들의 총체이지 사물들의 총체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하려고 자료를 찾다 보니까 두 가지 설명 방식이 있더라고요. 어느 게 맞는지 몰라서 둘 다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설명이에요. 자, 그림 한 장을 보시죠. 이 그림은 고흐의 아를의 침실이라는 그림이에요. 이 침실에는 뭐가 있죠? 이 침실에는 여러 대상들이 있어요. 액자, 사각형, 벽, 파란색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대상들이 존재해요. 그런데 대상은 그냥 존재할 수 없어요. 사각형은 그냥 존재할 수 없어요. 존재하는 것은 사각형 액자예요. 즉, 이 침실 안에 존재하는 것은 액자는 사각형이다 라는 요소 명제로 그려진 사태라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침실 안에 벽은 그냥 존재할 수 없어요. 파란색도 그냥 존재할 수 없어요. 존재하는 것은 파란색 벽이에요. 즉, 이 침실 안에 존재하는 것은 벽은 파랗다 라는 요소 명제로 그려진 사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침실을 세계라고 한다면 세계는 사물들의 총체가 아니라 사실들의 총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설명이에요. 이제 두 번째 설명을 해볼게요. 이 침실에는 침대가 있고 탁자가 있고 의자가 있고 벽이 있고 액자가 있죠. 그런데 침대, 탁자, 의자, 벽, 액자를 아무리 합해도 이 방이 되진 않아요. 침대라는 이름은 그냥 침대라는 사물을 지시하는 것일 뿐이에요. 탁자라는 이름은 그냥 탁자라는 사물을 지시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 침실을 제대로 기술하려면 침대가 존재한다, 탁자가 존재한다 라는 사태를 보여줘야 돼요. 요소 명제로 그러한 사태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세계는 사물들의 총체가 아니라 사실들의 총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두 번째 설명이에요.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적절한 설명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설명이 옳던지 간에 세계가 사물들의 총체가 아니라 사실들의 총체라는 점을 받아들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세계는 침대가 있고 침대 위에는 빨간색 침대포가 있으며 파란색 벽에는 사각형 액자가 다섯 개가 걸려있고 탁자 위에는 물병과 물잔이 있고 등등등 라는 사실의 총합이다.
이번엔 진리함수 이론에 대해서 보죠. 사태에 대응하는 것을 요소명제라 그랬죠. 그래서 요소명제의 진리값은 사태의 일치 여부에 달렸어요. 요소명제와 사태가 일치하면 참이고 요소명제가 사태와 일치하지 않으면 거짓이 돼요. 그러면 복합명제의 진리값은 어떻게 결정이 될까요? 복합명제의 진리값은 요소명제의 진리값과 요소명제들을 연결하고 있는 논리적 연결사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복합명제는 요소명제의 진리함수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진리함수 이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죠. 요소명제 P와 Q가 있다고 합시다. 요소명제를 연결하는 논리적 연결사는 다섯 개가 있는데요. 이것을 P 그리고 Q라고 해요. 이것은 P와 Q 모두 참일 때 참이에요. 이것을 P 또는 Q라고 하는데 P와 Q 중에 하나 이상이 참일 때 참이에요. 이것을 P이면 Q이다 라고 하는데요. P가 참이고 Q가 거짓일 때만 거짓이에요. 이것을 P equal Q라고 하는데요. P와 Q의 값이 같을 때만 참이에요. 이것을 P의 부정이라고 하는데요. P가 거짓일 때 참이에요. P and Q의 진리값은 P와 Q의 진리값이 참일 때만 참이에요. 그리고 P와 Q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이 진리값은 거짓이에요. P 또는 Q는 P나 Q 중에 하나만 참이면 참이 돼요. P이면 Q이다는 T가 참이고 Q가 거짓일 때만 거짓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참이에요. P equal Q는 P와 Q의 진리값이 같을 때만 참이에요. 그래서 P and Q의 진리값은 P와 Q의 진리값에 따라서 T, F, F, F가 되고요. P 또는 Q의 진리값은 P와 Q의 진리값에 따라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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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가 돼요. 그리고 P이면 Q이다의 진리값은 T, F, T, T가 되고요. P equal Q의 진리값은 T, F, F, T가 돼요. 네 개의 진리값의 조합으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열여섯 가지인데요. 이러한 진리값이 나오게 되는 복합 명제는 이거예요. 그런데 이 첫 번째 명제는 P이면 P이고 Q이면 Q이다라는 명제예요. 이것은 항상 참이에요. P와 Q의 진리값에 상관없이 항상 참이에요. 이런 명제를 항진명제, tautology라 그래요. 이 마지막 명제는 P이면 P가 아니고 Q이면 Q가 아니다 라는 명제인데요. 이 진리값은 P와 Q의 진리값에 상관없이 항상 거짓이에요. 이런 명제를 항의명제, contradiction이라고 해요.
그런데 항진명제와 항의명제는 필연적으로 참이거나 필연적으로 거짓이에요. 이런 걸 다루는 학문이 수학과 논리학이에요. 그럼 나머지 명제들은 뭐냐? P와 Q의 진리값에 따라서 그 진리값이 달라지는 명제예요. 이러한 명제를 다루는 것을 과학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복합명제가 요소명제의 진리함수라고 했죠. 그러면 사실은 사태들의 진리함수라고 봐야 되고요. 세계는 사실들의 총체니까 세계는 사태들의 진리함수라고 봐야 돼요. 제가 보기에 이것이 논리철학 논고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가 제 한계예요. 여기서 좀 더 나아가실 분은 다른 자료를 좀 더 찾아보셔야 돼요. 논리철학 논고의 마지막 문장은 이거예요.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된다. 이제 이 문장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죠. 이 한자는 착할 선이라고 하기도 하고 좋을 선이라고 하기도 해요. 영어에서도 good은 착하다라는 뜻도 있고 좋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면 착한 게 좋은 건가요? 착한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요? 물론 착한 게 좋은 것 같긴 하지만 어떤 사람은 또 나쁜 사람은 또 좋아하잖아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착한 게 좋은 건가요? 여기에 대한 비트겐슈타인의 대답은 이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까 요소명제와 사태가 대응한다라고 했죠. 그러면 착한 것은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요소명제와 대응하는 사태가 있나요? 그런 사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명제는 헛소리예요. 그런 물음 자체가 넌센스라는 거예요. 기존의 철학, 특히 형이상학, 윤리학, 미학, 종교 이런 것들에 관한 명제가 모두 넌센스, 헛소리라는 거예요. 당시에 비엔나 서클이라고 있었는데요. 오스트리아의 비엔나 대학에서 모였다라고 해서 비엔나 서클이라고 해요. 당시에 저명한 철학자나 과학자들이 여기에 모였는데요. 여기에 참여한 사람이 슐리크, 한스한, 노이라트, 카르납, 괴델, 타르스키, 라이엔바, 콰인, 에이어, 램지 등이었다라고 해요. 이들이 기본적으로 받아들였던 입장이 논리실증주의인데요. 논리실증주의자들의 주장이 뭐냐면 비과학적인 명제들을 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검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직 과학만이 탐구할 가치가 있으며 형이상학, 윤리학, 종교, 예술 이런 것은 학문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논리실증주의자들은 비과학적인 영역에 있는 것들은 모두 헛소리라고 얘기한 비트겐슈타인의 주장에 열광을 했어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을 자신들의 세미나에 불렀는데요. 논리실증주의자들은 비트겐슈타인이 자신들의 세미나에 와서 형이상학이니 종교 이런 거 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라고 말해줬으면 좋았는데 자신들의 세미나에 와서는 타고르의 시를 읊는 거예요. 나중에 알았어요. 비트겐슈타인이 자신들의 편이 아니라는 것을. 논리실증주의자들이 비트겐슈타인을 오해한 거예요. 비트겐슈타인은 비과학적인 영역에 있는 것들을 넌센스, 헛소리라고 했지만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논리실증주의자들은 비트겐슈타인이 넌센스라고 얘기한 것을 가치도 없고 중요하지도 않다라고 봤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정리합시다. 고흐의 아를의 침실을 다시 보죠. 여기에 액자, 사각형과 같은 여러 대상들이 있어요. 대상을 지시하는 것은 이름이고요. 대상들을 결합하면 사태가 돼요. 사태에 대응하는 것이 요소명제고요. 요소명제는 사태를 그림처럼 보여줘요. 사태들을 결합하면 사실이 되는데요. 사실에 대응하는 것이 복합명제죠. 사실들의 총체가 바로 세계고요. 마찬가지로 명제들의 총체가 바로 언어예요. 이때 언어는 세계에 대한 그림이에요. 그래서 언어를 통해서 세계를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런데 언어로 보여줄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언어로 보여줄 수 없으니 당연히 말할 수도 없는 것이겠죠. 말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순간 넌센스, 헛소리가 돼요. 하지만 말할 수 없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더욱 가치가 있어요. 말할 수 없는 것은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세계 밖이에요. 세계 안에 있는 것이 수학, 논리학, 과학이고요. 세계 밖에 있는 것이 형이상학, 윤리학, 종교, 예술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를 한 줄로 말하면 이렇게 돼요. 철학의 임무란 세계와 언어의 한계를 명확히 함으로써 말할 수 있는 것은 더욱 명료하게 말하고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하는 것이다. 오늘의 주제는 저한테 많이 버거웠는데요. 항상 그렇지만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느껴요. 비트겐슈타인이 말하는 대상, 사태, 사실, 세계, 논리 이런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도 정확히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조금 더 공부해서 추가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 was queer, and his notions seemed to me odd, so that for a whole term I could not make up my mind whether he was a man of genius or merely an eccentric. At the end of his first term at Cambridge, he came to me and said, "Will you please tell me whether I am a complete idiot or not? If I am a complete idiot, I shall become an aeronaut, but if not, I shall become a philosopher."
I told him to write me something during the vacation on some philosophical subject, and I would then tell him whether he was a complete idiot or not. At the beginning of the following term, he brought me the fulfillment of this suggestion. After reading only one sentence, I said to him, "No, you must not become an aeronaut." I would then tell him whether he was a complete idiot or not.